안녕하세요. 친절한 꼰대씨입니다. 제가 첫 영상을 올린 지 아직 한 일 년이 안 됐더라고요. 한 십일 개월 정도 됐는데 블렌더는 벌써 사 점 영이 알파 버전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오늘은 블렌더 사 점 영에서 좀 기대되는 기능이 하나 있어서 해당 부분 한번 설명드리고, 블렌더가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때 어떠한 기능들이 추가됐는지 어디에서 확인을 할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새로운 기능들을 볼 수는 있는데 모든 기능들이 다 나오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기능들이 어떤 것들이 추가됐는지도 좀 찾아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대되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지금 블렌더 사 점 영 그냥 다운로드 받아놓은 상태고요. 자, top view 이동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keymap 전혀 가지고 오지 않은 상태고요. 기존에는 이 object를 복사하거나 아니면 뭐 이동하거나 이럴 때 줌이 안 됐죠. 그리고 pan도 안 됐습니다. 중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auto constraints가 걸렸었죠. 그런데 이 부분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Edit의 Preference, 아마 정식 버전이 출시되더라도 동일한 위치에 있겠죠. Navigate during Transform, 이 부분을 체크해 주게 되면은 이제 말 그대로 transform 상태에서도 navigate가 먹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얘를 이동을 하는데 줌을 하면 이렇게 줌이 됩니다. 어떠한 상황에 쓰느냐, 자, 이렇게 object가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여기에 있는 끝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점에다가 스냅을 붙이고 싶을 때, 요럴 때는 기존에 얘를 갖다가 놓기가 힘들었죠. 한번 갖다가 근처에 갖다 놓고 확대를 해서 다시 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동해서 가는데 여기에서 확대를 하고, 아이고 이거 마우스가 이거 옵션을 전혀 안 건드려 놨더니 줌이 화면 중심으로만 되네요. 네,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에서 G키 눌러서 가는데 여기를 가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pan도 되고요, 줌도 되는 상태인 거죠. 이렇게 좀 더 정밀한 스냅을 걸 수가 있고 모델링을 할 때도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좀 편하겠죠. 여기에 뭐 edit mode 상태일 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아까 옵션에서 봤듯이 이 부분은 keymap 항목에 navigate during transform이죠. 그래서 이동, 회전, 스케일을 적용할 때만 되는 겁니다. R키를 눌러서 회전을 할 때도 이렇게 확대 축소가 되는 거고요. 이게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extrude에서 갈게요. 이럴 땐 안 돼요. Extrude는 transform이 아니죠. 그래서 만약에 extrude를 하는데 이렇게 거기까지, 아까 그 네 번째 점까지 가고 싶다, 요럴 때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좀 개선이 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이 부분이 지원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블렌더를 한번 재부팅을 해볼게요. 블렌더를 재부팅을 했고요. 재부팅을 하면서 사용자 파일은 다 지워놓은 상태라서 처음 블렌더 실행했을 때 화면이 동일하게 뜨죠. 여기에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keymap을 일단 가지고 들어올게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스타트 파일로 사 점 영이 이제 엎어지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원래 쓰던 대로 이제 keymap들이 적용이 되는데, 이게 이 상황에서는 이 navigate during transform 체크를 해준다고 해도 얘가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줌이 안 되죠. 이게 왜 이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기존에 본인이 세팅해 놓은 keymap을 전체적으로 좀 건드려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나중에 정식 출시하게 되면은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정식 출시는 현재 시월 달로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개발 중인 개발 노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요거 한국어로 번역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지금 keymap 설정에 대한 새 옵션을 구현합니다. 변환 중 탐색, 여기 navigate during transform 인 거죠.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keymap이 이렇게 변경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사용하셔야 본인이 사용하시는 기능을 잘 쓰실 수 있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어 놓은 keymap들이 요거랑 같이 해서 엎어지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블렌더가 새로운 버전이 나오고 기능이 추가될 때 어디에서 확인을 해야 되느냐? 자, 블렌더 홈페이지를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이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빌드에 들어가게 되면 라스트 체인지 해가지고 탭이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와서 보면은 이런 페이지가 열리고요. 자, 블렌더 사 점 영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릭해서 보면은 지금 새롭게 추가되는 기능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모델링 유브이를 들어가게 되면은 transform에서 new option, 새로운 옵션이 생겼다라고 이렇게 쭉 설명이 나와 있죠. 요거는 지금 개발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용이 아마 추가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 들어가면 돼요. 블렌더 삼 점 육에서도 새로운 기능들이 이만큼이 있는데 하나하나 들어가서 보면은 모든 기능들이 다 새롭게 추가되는 기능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서 한 번씩 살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본인이 이 점 구삼을 쓰다가 갑자기 삼 점 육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 중간에 있는 내용들을 다 살피고 넘어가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 점 구삼을 쓰다가 사 점 영으로 갔는데 사 점 영의 내용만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 삼 점 육에서 사 점 영으로 올라갈 때 추가된 기능, 변경된 기능들만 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갈 때는 중간에 버전을 건너뛰고 갈 때는 중간에 있는 것들을 한 번씩 다 확인을 하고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블렌더의 개발 속도가 요즘에 굉장히 빠릅니다. 새로운 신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들을 그냥 인터넷에서 어떤 기능이 추가된다 검색을 통해서 다 알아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나한테 필요한 기능이 추가됐는지를 한 번씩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블렌더 삼 점 오 버전으로 올라오면서 지피유에서 오에스엘 맵을 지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그냥 어 됐네 하고 여기 들어와서 찾아보니까 되더라고요. 블렌더 삼 점 오 릴리즈 노트에 Cycles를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나옵니다. 여기 Open Shading Language 해가지고 지피유에서 Optics 지피유에서 지원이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죠. 이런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다 설명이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본인이 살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라이트 샘플 해가지고 이것도 한국어로 좀 번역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라이트 트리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라이트 트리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많은 씬에서 노이즈를 굉장히 많이 줄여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같은 렌더링 시간으로 돌렸을 때 노이즈를 줄여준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노이즈 threshold 값을 설정을 하고 렌더링을 돌리게 되면은 어, 렌더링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여기에도 설명이 나와요. 보면은 샘플당 렌더링 시간이 다소 길어지는 대신 노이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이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당연히 노이즈가 줄어드는 건 좋지만 렌더링 시간이 올라가는 건 또 어떻게 보면 실무에서 좋지 않은 부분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면서 본인의 작업 스타일 그리고 작업 여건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릴리즈 노트 페이지는 제가 영상 링크 하단에다가 남겨 놓을게요. 필요하시면은 찾아가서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